지금 안 하면 기회 놓칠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동네 GS25 어플이죠. 신규가 이벤트 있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 우리 동네 GS 어플 다운 받아주시고요. 아주 간단해요. 그냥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 거거든요. 그거 타고 들어와서 GSALL멤버십 GS25 어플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입하시면은 3000포인트 주거든요. 요 3000포인트는 그냥 GS25에서 3000원 쓰던지 아니면 GS프레시에서 3,000원 쓰던지 그냥 쓰시면 되는 거예요. 요렇게 초대받고 회원가입하시면은 GS포인트 3,000원, 뭐 GS프레시, GS25 쿠폰, 뭐 크게 의미는 없어 보이긴 합니다. 가입할 때 문자 광고성 정보 동의 하셔야 되고요. 포인트는 바로 들어오거든요. 근데 7일 이내에 다 사용을 하셔야 된다. 요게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새로 가입했는데 3000포인트가 안 들어와. 그거는 이전에 가입을 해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왜냐하면 어쨌든 GS25 어플은 사실 웬만하면 다 가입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혹시라도 가입이 안 돼 있으면은 지금 가입하는 게 낫다. 왜냐하면은 남아있는 잔고 신규 가입은 거의 안 하고 했어도 몇 년 전에 바나나 우유 하나 이런 거 준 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GS 5 포인트 3000포인트 주는 거면은 무조건 하는 게 맞다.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겠습니다. 그거 타고 가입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GS 5 포인트 3000포인트가 들어올 거잖아요. 요거 QR 상품권 결제 누르신 다음에 요렇게 QR이 뜨거든요. 여기 밑에 GS 5 포인트 체크하시고 GS25나 GS 프레시에서 3000원 결제하시면 된다. GS25 어플은 대한민국 사람이면은 웬만하면 가입을 하게 돼 있다. 어차피 할 거면은 돈 받고 가입하자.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